안녕하세요. 산성규산 소독끝장입니다. 저희 제품과 켐벨 포도는 궁합이 아주 좋죠. 열과 방지, 대과 형성, 당도 증진까지. 인산, 칼슘, 마그네슘, 황 등 비료의 이동을 돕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비료의 이동은 조직을 더욱 단단히 만들어 냉해 방지, 질병 내성, 뿌리 활착까지 됩니다. 그래서 많은 농가에서 사랑해 주십니다. 대표적으로 김천, 김포, 거창, 남원, 상주, 영동, 영천, 포천, 화성에서 사용하십니다. 포도 표준 사용 방법입니다. 냉해 방지, 질병 예방을 위해선 봄철 첫 관주에 산성규산 소독끝장을 400평당 한 병 관주하세요. 품질 개선은 착과 이후 한 달 간격으로 3회 관주 및 2주 간격으로 엽면 시비 하세요. 농약, 비료와 혼용해야 더 효과적입니다. 꼭 혼용하세요. 참고로 여러 번 사용하신 분들은 각 농가에 맞는 방법으로 사용하십니다. 검증된 제품으로 내년엔 더 부자 되세요.
주는 거고 안 해주는 거고 차이가 많아.
네, 예. 그럼 내년에는 그 올해 이제 11월 달에 관주 두 번 들어가시고 봄에 한번 이제 새순 날라오면 하고 그다음 관주는 또 계획에 그다음에 안 하실 게 그다음에 바로 엽면으로 가시려고.
어, 어, 한 번 하고. 그런 건 안 해요. 엽면 시비로만 가는 거지. 예.
근데 사장님은 이제 저희 거 말고도 이제 해조 추출물하고 당도 증진제 뭐 이런 그런 것들을 잘 이제 선택해 쓰시니까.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는 쉽게 얘기해서 가을에 두 번 해주는 이유는 땅을 푸실푸실하게 해가지고 땅 속에 공기가 들어가게 해줌으로써 뿌리 발달이 빨라진다고.
예, 마지막에 또 얘네들 기운 한번 싹 차릴 수 있게 해주고, 예.
예. 그러고, 예. 밑거름을 다른 사람들은 1, 2월 달에 넣는데 나는 3월 달에 넣었잖아.
아, 그래도 흡수가 다 잘 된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포도가 과대기에 비대기에 들어가면 거름을 먹을 수 있게.
네, 네.